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5년부터 2026년까지 가장 주목받고 있는 소형 캠퍼밴들을 한 번에 정리해서 자세하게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캠핑과 차박, 그리고 자유로운 여행을 즐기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대형 캠퍼카보다는 일상주행과 여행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소형 캠퍼밴의 인기가 정말 빠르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최신 디자인 변화부터 실내 구성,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면서 어떤 모델이 어떤 라이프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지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2025에서 2026년 형 소형 캠퍼밴 시장의 가장 큰 변화는 디자인입니다. 예전에 소형 캠퍼밴은 상업용 밴을 개조한 느낌이 강했다면 최근 모델들은 일반 승용차나 SUV처럼 세련되고 미래적인 디자인을 적극적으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전면부에는 LED 헤드램프와 날렵한 주간주행 등이 기본으로 적용되고 공기역학을 고려한 바디 라인이 연비와 정숙성까지 함께 개선해주고 있습니다. 차체 크기는 여전히 도심 주차와 골목길 주행에 부담 없는 수준이지만 루프 높이와 휠베이스를 효율적으로 늘려 실내 공간 활용도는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특히 2026년형 모델들에서는 투톤 바디 컬러와 매트 컬러 옵션까지 제공되면서 젊은 감성과 개성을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소형 캠퍼밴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독특하게 설계된 공간 구성이 가장 큰 장점으로 다가옵니다. 대부분의 최신 모델들은 2인에서 4인까지 편안하게 취침할 수 있는 폴딩 베드 시스템을 기본으로 제공하며 낮에는 소파나 다이닝 공간으로, 밤에는 침대로 변환되는 구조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침대 매트리스의 품질도 과거보다 크게 향상되어 장시간 여행에서도 허리 부담이 적고 방음과 단열 성능 역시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실내 마감재는 친환경 소재와 우드 패널을 조합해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일부 프리미엄 소형 캠퍼밴에서는 호텔급 인테리어를 연상시키는 고급스러운 조명과 마감이 적용됩니다. 주방 공간도 소형 캠퍼밴의 핵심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2025에서 2026년형 모델들은 작은 공간 안에서도 실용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인덕션 또는 가스버너, 싱크대, 냉장고를 효율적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슬라이드 방식으로 확장되는 조리대나 접이식 테이블은 요리할 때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게 해주며 수납 공간도 위아래로 충분히 확보되어 장기 여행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일부 모델에서는 전자레인지와 커피머신까지 옵션으로 제공되어 캠핑 중에도 일상의 편리함을 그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욕실과 샤워 시설은 소형 캠퍼밴에서 가장 고민이 많은 부분이지만 최신 모델들은 이 부분에서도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완전한 독립 샤워실을 제공하는 모델도 있고 공간 활용을 위해 샤워와 화장실을 겸용으로 사용하는 스마트한 구조도 많습니다. 물탱크 용량과 온수 시스템도 개선되어 짧은 여행은 물론 며칠간의 장거리 캠핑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으며 환기 시스템과 방수 마감 덕분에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소형 캠퍼밴은 크기와 무게 때문에 주행이 불편할 것이라는 선입견이 있지만 2025에서 2026년형 모델들은 이런 걱정을 상당 부분 해소했습니다. 최신 디젤 엔진과 가솔린 엔진은 물론 하이브리드와 전기 기반 소형 캠퍼밴까지 등장하면서 선택의 폭이 크게 넓어졌습니다. 엔진 출력은 일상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충분한 여유를 제공하며 서스펜션 세팅도 캠핑 장비와 짐을 실었을 때 안정감을 유지하도록 조정되었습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시 정숙성과 안정성이 크게 개선되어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도가 낮습니다. 연비 역시 소형 캠퍼밴의 큰 장점입니다. 대형 캠퍼카에 비해 훨씬 효율적인 연비를 제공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도심 주행에서는 승용차에 가까운 연비를 보여줍니다. 전기 소형 캠퍼밴은 충전 인프라만 잘 갖춰진다면 조용하고 친환경적인 여행을 즐길 수 있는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또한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어 차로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 안전사양도 충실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대는 모델과 사양에 따라 차이가 크지만 2025에서 2026년형 소형 캠퍼밴의 전반적인 가격 범위는 비교적 현실적인 편입니다. 기본형 모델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캠핑 입문자에게 적합하며 옵션을 추가할수록 실내 편의 사양과 고급 마감이 더해집니다. 프리미엄 소형 캠퍼밴의 경우 가격대가 다소 높아질 수 있지만 호텔 숙박과 이동수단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유지비 또한 대형 캠퍼카에 비해 훨씬 부담이 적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 경제적인 장점이 큽니다. 2025에서 2026년 최고의 소형 캠퍼밴들은 단순히 잠을 자는 공간을 넘어 이동식 라이프스타일 공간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주말에는 도심에서 일상적으로 사용하다가 휴가철에는 자연 속으로 떠나 자유로운 여행을 즐길 수 있는 다재다능함이 가장 큰 매력입니다. 혼자만의 힐링 여행을 즐기는 분들부터 연인이나 소규모 가족과 함께 추억을 만들고 싶은 분들까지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만족시킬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소형 캠퍼밴들입니다. 마무리하자면 2025에서 2026년형 소형 캠퍼밴은 디자인, 실내 공간, 주행 성능, 가격 모든 면에서 이전 세대보다 확실한 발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캠핑과 여행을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꼭 눈여겨볼 만한 선택지이며 자신에게 맞는 모델을 잘 고른다면 일상과 여행의 경계를 허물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소형 캠퍼밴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앞으로도 최신 차량과 캠핑 트렌드에 대한 깊이 있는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